골프 장갑 하나 제대로 골라보자. 미끄러지는 그립감 때문에 샷 망치는 건 이제 그만. 골프 치시는 분들, 솔직히 한번 생각해보세요. 백스윙 top에서 클럽이 미끄러져서 뒤틀린 적 없나요? 아니면 임팩트 순간에 그립이 돌아가면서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볼이 날아간 적은요? 특히 여름에 손에 땀이 나거나 비 오는 날 라운드 할 때는 정말 답답하죠. 많은 골퍼들이 드라이버나 아이언 선택에는 엄청 신경 쓰면서도 장갑은 그냥 아무거나 끼고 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골프에서 클럽과 내 몸을 연결하는 유일한 접점이 바로 손이거든요. 장갑이 제대로 안 맞으면 그립감이 떨어져서 스윙 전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물집 때문에 고생해 본 적도 있으실 거고요. 특히 연습장에서 공 많이 치거나 라운드 후반부에 피로 누적되면 손바닥이 아프고 따가워서 제대로 스윙하기 어려워지죠. 심지어 어떤 분들은 장갑 없이 치다가 손바닥 껍질이 벗겨져서 며칠간 골프를 못 친 경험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제대로 된 골프 장갑 6개를 6위부터 1위까지 순서대로 소개해드릴게요. 6위는 타이틀리스트 플레이어스 글러브예요. 타이틀리스트는 워낙 최고급 골프용품으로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특히 프로 V1 골프공으로 유명한데 이 장갑도 정말 프로페셔널한 느낌을 줘요. 클래식하고 시대를 초월하는 디자인으로 세계 톱 플레이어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골프장에서 타이틀리스트 로고가 보이면 저 사람 제대로 치는구나 하는 인상을 주거든요. 초박형 카브레타 가죽으로 만들어져서 궁극의 필감과 터치를 제공해요. 여기서 중요한 게 초박형이라는 거예요. 두꺼운 장갑을 끼면 클럽을 잡는 느낌이 둔해지거든요. 마치 겨울용 두꺼운 장갑 끼고 정밀한 작업하는 것처럼 답답해요. 하지만 이 장갑은 정말 얇아서 맨손으로 잡는 것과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예요. 손목과 엄지 부분에 세틴 보강재가 들어가 있어서 내구성도 뛰어나요. 골프 장갑에서 가장 먼저 해지는 부분이 바로 이 두 부분인데 보강 처리가 되어 있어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봉제선도 그립에 전혀 방해가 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고 전체적인 필감이 정말 훌륭해요. 다만 프리미엄 브랜드다 보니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에요. 하지만 품질을 생각하면 충분히 값어치를 하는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5위는 스킨즈 골프 투어 에디션 글러브예요. 이거는 정말 다양하고 멋진 컬러와 스타일로 나와서 골프장에서 확실히 눈에 띄어요. 검은색, 흰색 같은 기본 색깔만 있는 다른 브랜드들과 달리 정말 개성 있는 컬러들이 많아요. 하지만 단순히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성능도 정말 뛰어나요. 가죽 소재가 부드럽고 프리미엄한 느낌을 주면서도 착용감이 정말 편해요. 손에 딱 맞는 느낌이 드는데 너무 꽉 끼지도 않고 헐렁하지도 않은 딱 적당한 핏이에요. 테스트 결과 정말 놀라웠던 건 내구성이에요. 보통 부드러운 가죽 장갑들은 착용감은 좋지만 오래 쓰다 보면 쉽게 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손바닥 부분이나 엄지 부분이 빨리 닳아서 구멍이 나거나 찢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너무 부드럽지도 않으면서 적당한 내구성을 갖춰서 균형이 정말 좋았어요. 게다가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가성비도 뛰어나요. 스타일도 챙기고 성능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젊은 골퍼들이나 개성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추천해요. 4위는 아디다스 얼티메이트 레더 글러브예요. 100% 프리미엄 카브레타 가죽으로 만들어져서 부드럽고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그립감을 제공해요. 아디다스 하면 운동화나 운동복으로 유명하지만 골프용품에서도 정말 뛰어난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른 최고급 모델들보다 약간 작게 느껴질 수 있지만 테스트해본 결과 이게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좀 더 타이트한 핏이어서 그립감이 더 정확하고 예민하게 전달되거든요. 마치 맞춤 장갑을 끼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디다스 골프화처럼 내구성이 정말 견고해요. 아디다스는 원래 스포츠 브랜드라서 내구성에 대한 노하우가 정말 뛰어나거든요. 특히 골프는 반복적인 동작을 많이 하는 스포츠라서 장갑도 그만큼 마모가 심한데 이 제품은 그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설계된 느낌이에요. 특이한 점은 손가락 아래쪽에 에어 홀이 없다는 건데 처음에는 통기성이 안 좋을 것 같은데 했는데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에어 홀이 없어서 더 견고하고 내구성이 좋아진 것 같아요. 독특한 설계 철학이 돋보이는 제품이에요. 3위는 캘러웨이 투어 어센틱 글러브예요.
캘러웨이 스태프 프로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개발된 제품이라서 실전 성능이 정말 뛰어나요. 로리 맥일로이나 잔더 샤우펠레 같은 톱 프로들이 실제 토너먼트에서 사용하면서 받은 피드백이 반영된 거죠. 이 장갑의 가장 큰 특징은 캘러웨이만의 혁신적인 그립텍 기술이에요. 이게 끈적함과 그립감을 크게 향상시켜줘서 클럽이 절대 미끄러지지 않아요. 특히 손에 땀이 많이 나는 분들이나 비오는 날 라운드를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혁신적일 거예요. 그립텍 기술이 뭐냐면 장갑 표면에 특수한 코팅을 해서 점착력을 높인 거예요. 하지만 끈적끈적한 느낌은 아니고 딱 필요한 만큼의 마찰력을 제공해주는 거죠. 덕분에 가벼운 그립 pressure로도 클럽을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어요. 착용감도 편하고 그립에 대한 필감과 컨트롤이 정말 뛰어나다고 해요. 손목 부분은 수분을 흡수하는 소재로 되어 있어서 땀이 흘러내리는 것도 방지해주고 클로저 시스템도 깔끔하고 견고한 착용감을 제공해요. 전략적으로 배치된 통기공 덕분에 더운 날씨에도 숨이 막히지 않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한여름 라운드에서도 손이 답답하지 않아서 정말 좋아요. 2위는 테일러메이드 투어 프리퍼드 글러브예요. 콜린 모리카와나 찰리 헐 같은 세계 톱 프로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제품이거든요. 그만큼 성능이 검증된 거죠. 특히 모리카와는 정말 정교한 아이언샷으로 유명한데 그런 선수가 선택한 장갑이라면 필감이 얼마나 뛰어날지 짐작이 가죠. triple A급 카브레타 소프트테크 가죽으로 만들어져서 정말 얇으면서도 최고의 착용감과 필감을 제공해요. 여기서 triple A급이라는 건 가죽의 최고 등급을 의미해요. 소의 어느 부위 가죽을 쓰느냐, 어떻게 가공하느냐에 따라 등급이 나뉘는데 triple A급은 정말 최상급 가죽이에요. 가죽 자체가 자연스러운 끈적한 느낌이 있어서 그립감이 정말 뛰어나요. 인위적인 코팅이 아니라 가죽 자체의 특성으로 나오는 그립감이라서 더 자연스럽고 오래가요. 손목 밴드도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고 벨크로 클로저도 편안하고 꽉 맞는 착용감을 줘요. 벨크로가 너무 세면 끼고 벗기가 불편한데 이 제품은 적당한 강도라서 사용하기 편해요. 손목 밴드가 수분을 흡수해서 손을 건조하고 쾌적하게 유지해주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프리미엄 가죽 장갑이 줄 수 있는 모든 걸 다 갖춘 하이 클래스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격대는 있지만 그만한 값어치는 충분히 한다고 봐요. 1위는 풋조이 스타소프 글러브예요. 이거 정말 역사가 깊은 제품이에요. 35년 넘게 아마추어는 물론이고 프로들까지 애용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검증된 제품이란 뜻이죠. 35년이라는 시간 동안 계속 사랑받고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거예요. 프리미엄 카브레타 가죽으로 만들어져서 정말 부드럽고 유연해요. 손에 딱 맞는 느낌이 일품이거든요. 처음 끼는 순간부터 아, 이거다 싶은 느낌이 들어요. 뒷면에는 파워넷 메쉬가 들어가 있어서 통기성도 좋고 착용감도 편해요. 가장 인상적인 건 날씨 변화에 대한 대응력이에요. 골프는 야외 스포츠라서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더운 날에는 수분 관리 기능으로 땀 때문에 클럽이 미끄러지는 걸 방지해주고 가벼운 소나기 정도는 문제없이 버텨줘요. All climate 그립이라는 특별한 기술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정말 대단해요. 비가 오거나 습도가 높은 날에도 그립감이 떨어지지 않아서 안정적으로 라운드할 수 있어요. 손바닥 부분의 APL 가죽도 정말 탁월한 그립감을 제공해요. 어드레스에서도 정말 멋있어 보여서 자신감까지 더해줘요. 풋조이는 골프 장갑계의 롤스로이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기능성과 스타일, 내구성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한 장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6개의 골프 장갑을 6위부터 1위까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세요? 클래식한 프리미엄을 원한다면 타이틀리스트 플레이어스, 스타일과 가성비를 원한다면 스킨즈 투어 에디션, 견고한 내구성을 원한다면 아디다스 얼티메이트, 혁신적인 그립 기술을 원한다면 캘러웨이 투어 어센틱, 프로급 성능을 원한다면 테일러메이드 투어 프리퍼드, 올라운드 최고 성능을 원한다면 풋조이 스타소프를 추천해요. 더 이상 장갑 때문에 그립이 미끄러져서 샷을 망치지 마세요. 제대로 된 장갑 하나만 있어도 스윙이 확실히 안정되고 자신감도 생겨서 전체적인 게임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거라고 확신해요. 특히 물집이나 손 아픔 때문에 고생하던 분들은 정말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실 거예요.